자, 3번입니다. 자, 세 실수 ABC가 있다. 자, 실수 ABC가 있다. 4차 방정식 이렇게 된다. 여러분 뭡니까? ABC가 다 실수니까 다 실수 계수죠. 그죠? 실수 계수 4차 방정식이야. 근데 두 허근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를 갖고, 아, 두 실근, 죄송해요. 두 실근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를 갖고 두 허근 베타와 베타 제곱을 갖는다. 자, 여러분 실수 계수 4차 방정식이잖아요. 근데 계수가 실수인데 허근을 가졌는데 베타를 가졌어. 그럼 뭡니까? 반드시 켤레는 갖게 돼 있죠. 그죠? 100% 그죠? 그러면 얘가 근이면 얘는 반드시 근이야. 왜? 실수 계수니까. 결국 얘를 갖고 얘를 갖는다는 소리 뭡니까? 베타 제곱이 뭐와 같다는 소리입니까? 베타바와 똑같다 하는 거죠. 그죠? 이건 알겠죠? 얘가 똑같다. 자, 이랬을 때 알파 제곱을 구하라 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힌트를 왕창 얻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 힌트를 가지고 베타 제곱이 베타와 똑같다는 힌트를 가지고 우리가 베타를 찾아볼게요. 자, 베타를 제가 쌤이 P 더하기 QI라 할게요. 여기서는요, P는 PQ는 실수예요. 근데요, 조심해야 될 게 허근이라 그랬잖아요. 베타가 허근이라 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Q는 0이 아니어야 되겠죠. 그죠? 뭐 P는 0 돼도 관계없지만 PQ 실수 맞지만 Q는 0이 아닌 실수가 돼야 돼. 자, 그럼 얘를 제곱하면요. 베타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얘는 P의 제곱 플러스 2PQI. 요거 제곱은 마이너스 Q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실수 부분은 P의 제곱 마이너스 Q의 제곱, 그렇죠? 플러스 2PQI다. 자, 얘하고 뭐가 같다고요? 베타 바랑 똑같죠, 그죠? 베타 바랑은 뭡니까? 켤레니까 P 빼기 QI하고 똑같죠, 그죠? 그래서 얘가 뭐죠? P 빼기 QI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일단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P의 제곱 마이너스 Q의 제곱은 P가 돼야 되고요. 당연히 그죠. 그 다음 뭡니까? 2PI, 2PI, 2PQ네요. 자, 2PQ가 마이너스 Q가 돼야 되죠. 그죠? 마이너스 Q. 넘길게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거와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PQ를 찾으면 되는 거죠. 자, 요 식에서요, Q로 묶어주면요, 얘는 2P 더하기 1이거든요. 자, 여러분 보세요. Q는 0 되면 허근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Q는 0이 아니야. 결국 얘가 0이라는 소리니까 P값은 결정됐어. P는 죽었다 깨어나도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주면요. Q의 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Q의 제곱은 P의 제곱 빼기 P니까, 그죠? 맞죠? 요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되니까 P의 제곱 요거 제곱하니까 얼마입니까? 4분의 1이 돼요. 그죠? 맞죠? 그다음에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2분의 1이야. 그럼 얘는 4분의 3이야. 자, 그러면 Q가 가질 수 있는 값은 뭡니까? 두 개 나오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루트 씌우면 2분의 루트 3이다.
Q가 나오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Q는 요거 두 개 중에 하나고, 뭐 두 개 다 될 수도 있고요. P는 하나 이거다. 즉, 이것을 만족하는, 즉, 베타 제곱이 베타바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베타는, 자, 베타는 요거요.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베타는. 물론 베타 바도 근이 되겠죠. 그죠? 서로 서로, 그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요. 얘는 보시면요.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2 곱해주면요. 이렇게 되고요. 1 넘겨주면 이렇게 돼요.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인데 제곱이 주면요. 4베타 제곱 플러스 4베타 플러스 1. 자, 얘는 뿔마 루트 3i 제곱하면 뭐죠? 마이너스 3이에요. 그럼 얘는 넘겨주면요. 4베타 제곱 플러스 4베타 플러스 4는 0. 즉 베타 제곱은 베타 플러스 1은 0이다. 즉 얘가요. 어쨌든 얘 어떤 2차 방정식 근이 될 거잖아요. 이거 얘는 2차식, 2차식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실근 두 개, 여기서 허근 두 개 나올 건데 얘는 뭡니까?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근이 바로 뭡니까? 베타. 근이 뭡니까? 베타바. 이렇게 하는 소리죠. 그죠? 이 베타바가 베타 제곱이죠. 즉 베타가요. 요놈의 근이라니까요. 베타하고 베타 제곱이, 베타하고 베타 제곱이 이것의 두 근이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베타가 찾아지니까 아, 얘를 대입하면 얘가 0이 된다는 소리야. 즉 얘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켤레로 존재하니까 베타와 베타 제곱, 베타 제곱은 베타 바니까 이것의 두 근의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의 두 근이 바로 베타와 베타 제곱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거 됐고요. 자, 이거 깔끔하게 됐어요. 자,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것의 두 근이 베타와 베타 바야. 즉 베타와 베타 제곱이야. 자, 그 다음에 뭐죠? 얘 두 근이 이거니까 얘는 x 빼기 알파 인수 x 플러스 알파 인수 이렇게 되니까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다. 즉 이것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 하는 거예요. 되겠죠? 그래서 실근 두 개, 그죠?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 허근 두 개, 베타와 베타바. 됩니까? 베타가 뭔지 알았죠? 그죠? 아까 베타 나온 것은 뭡니까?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i 베타바, 베타 제곱, 그죠? 이거 제곱하면 베타바 된다는 소리입니다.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i 이것의 두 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는 뭐 찾으면 됩니까? 알파 제곱을 찾으면 되니까 얘랑 얘랑 항등식이잖아요. 그죠? 계수를 비교하면요. 자, 계수 비교할게요. 자, 요렇게 하면 4승이 되고요. 그죠? 그렇죠? 자, 3승 뽑아볼까요? 3승은 여기서밖에 안 나오네요. 그죠? x세제곱. 그죠?
자, 이승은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나오죠. 그죠? 그럼 얘는 1 빼기 알파 제곱의 x제곱이 나오네요. 자, x는 어디서만 나옵니까? 여기서만 나오네요. 그죠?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상수는 여기서만 나오죠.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 얘랑 얘랑 완전히 똑같다 하는 거죠. 자, 계수를 비교하면요. a는 얼마입니까? 1이죠? 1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1 빼기 알파 제곱은 1 빼기 알파 제곱은 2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알파 제곱은 얼마 됩니까? 지금 얘가 마이너스 2네요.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니까 알파 제곱은 3이네요. 그죠? 3. 알파 제곱 3이다. 자, 알파 제곱 3 나왔고요. 그럼 알파 제곱이 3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 그죠? 알파 제곱 3이니까 얘는 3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알파 제곱 3인 걸 가지고 이제 b도 다 찾죠? B는 마이너스, c도 마이너스. 그래서 A, B, C를 다 찾았어요. 근데 여기서 구하는 건 뭐죠? A, B, C 구하는 게 아니라 알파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요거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알파 제곱은 3이다. 이거죠. 이해되겠죠?